내 사랑하는 자녀야, 너는 내일을 두려워하지만 나는 너의 내일을 이미 끝까지 보고 온 하나님이다. 너에게는 아직 열리지 않은 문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에게는 이미 완성된 길이다. 너는 지금 조용히 기다리고 있지만 나는 그 기다림 속에서 사람을 움직이고 환경을 조정하고 보이지 않는 자리에 너의 미래를 심어놓고 있다. 자녀야, 너의 인생은 우연히 굴러가는 것이 아니다. 너의 발걸음 하나, 만남 하나, 눈물 하나까지 모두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너는 지금 단지 하루를 살고 있을 뿐이지만 나는 그 하루를 통해 너의 인생 전체를 준비하고 있다. 내 사랑하는 자녀야, 너는 앞으로 잘 될까? 이 질문으로 마음이 흔들리지만 하나님은 이미 준비해 두었다. 이 음성으로 너의 미래를 덮고 계신다. 너의 길이 막힌 것처럼 보여도 나는 막힌 길 옆에 새로운 길을 만들어 두었다. 너는 그것을 아직 보지 못할 뿐 하늘에서는 이미 길이 완성되었다. 너의 내일은 너의 능력으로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으로 세워지는 것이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너의 미래는 사람이나 환경이 흔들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자녀야, 너의 내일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니라.